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하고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변화가 많은 문제인데요. 자, 일단 흑이 여기부터 한번 건드려보는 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형태에서 만약에 백이 여기를 받아주면 이 자리가 급소가 되겠죠. 집을 내는 것은 여기를 찝는 순간에 이게 옥집이 되니까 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가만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요렇게 한 집을 내면 여기를 이어둬서 자충 때문에 여기 있지를 못하죠. 그럼 이렇게 되면서 잡히게 됩니다. 뭐 여기서 백이 먼저 단수를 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역시 자충 때문에 못 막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걸 안 건드리고 그냥 단수를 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뭐 다른 데 두는 거가 좀 애매하죠. 일단 이 상태에서 딴 데 뒀다가 그냥 이걸 따는 순간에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살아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수 치면 이어야 됩니다. 또 단수를 치죠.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웅크리면은 여기서 한 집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살았죠. 따라서 일 번으로 붙이는 수 실패입니다. 끼우는 수 볼까요? 자, 잡아주면 돌려서 단수입니다. 딸 때 넘어가는 순간 아까랑 비슷하게 옥집이 되면서 잡히죠. 자, 그런데 끼웠을 때 그냥 여기 단수를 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를 따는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또 이렇게 음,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는 수는 여기를 이은 순간에 이게 자충이라 못 들어가죠. 근데 단수 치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한 점을 잡습니다. 자, 돌려치는 수가 성립해야 되는데 이거를 따는 순간에 연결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살아있는 돌이 되고요. 그래서 뭐 흑으로선 여기서 있지를 못하고 여기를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따내게 되면 파워할 때 이렇게 해서 역시 살게 됩니다. 뭐 중간 이 귀에 몇 점 뜯어지는 거는 일단 논외로 하고요. 자, 어쨌든 이것은 백이 살았기 때문에 실패입니다. 붙이는 거 안 됐고 끼우는 거 안 됐고요. 자, 여기 치중 가는 수는 그냥 일로 받아서 아무것도 아니죠. 이쪽으로 놓더라도 젖혀버리면은 이게 지금 자충 때문에 여기를 끊지를 못하니까 이것도 역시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수가 있을까? 이렇게 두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자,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걸려든 거죠. 끼워서 자충이라기 못 들어오죠. 네 점은 먹어도 집이 나지 않습니다. 도시 모양이 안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백이 잡혔지만 그냥 이것은 가만히 빠지면 그만이죠. 이쪽이 어차피 이 모양이 되면서 여기 치중올 틈이 없죠. 여기 먹여치면 네 점이 잡히니까 이렇게 백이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는 수는 어떨까요? 자, 여기 두는 수도 그냥 여기를 막아버리면 여기를 끼울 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 그만이죠. 이것도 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자, 아까 말 다, 썸네일에 답이 있습니다. 서두르면 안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것이 정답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둔다면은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자, 이거를 먹여치면은 따는 순간에 단수가 되기 때문에 막질 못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그냥 가만히 이어서 자연스럽게 옥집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게 최선으로 보이는데, 자, 여기서도 딴 데 건드리지 말고 뭐 이런 데 가는 것은 아무 수도 안 나죠. 딴 데 건드리지 말고요. 가만히 건드리지 말고 이 뒤로 또 가만히 이어놓습니다. 자, 백으로서는 궁도를 넓힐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는 수는 궁도가 안 늘어났죠. 그래서 백의 최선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요. 치중을 갑니다. 자, 그럼 이때 여기를 이렇게 막아버리면요. 막 이거 여기 놔야죠. 두 집 나는 모양을 만들려면. 근데 가만히 여기 단수를 쳤을 때 잇지를 못하죠. 이 부분이 집이 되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여기를 잇고 여기 넓, 이렇게 궁도 넓히는 게 최선인데요. 그때 여기를 그냥 치중을 가고 받을 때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받아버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보시면 이 장면이죠. 이때 이걸 건드리지 않고 그냥 있는 것이 좋은 수법이었고요. 이때 최대한 궁도를 넓히는 게 최선이지만 여기 치중 한번 가고 이렇게 단수를 물면 잡히죠. 자, 그 다음에 주의해 줄 거는 어차피 똑같이 하고 이렇게 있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이으면요. 이때는 백이 여기를 건드리지 않고 그냥 여기를 둡니다. 지금 여기 붙이는 수가 안 되죠? 이렇게 젖히는 순간에 나가더라도 이렇게 막아버리면 자충 때문에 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걸 따내버리면 살죠. 또 마찬가지 형태인데요. 여기서 여기를 들어오는 것도 여기를 막아서 나올 때 막으면 이 두 점이 갈 곳이 없고 옥집을 만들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침착하게 두는 거라도 여기는 아니고요. 정확하게 여기를 먼저 잇고 궁도 넓히자고 할 때 여기까지 이어버리면 백이 무슨 수를 쓰더라도 두 집이 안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